슬프다. 암광이 없어서 특대도 못 맞춰. 아니, 암광이 없으니까 특대를 내줘야죠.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응? 강력한 특대가 필요하다.
어서 오렴. 나의 재물들아.
어?
밟아주겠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고통을 즐겨봐!
비명을 지르라.
집중하는 게 좋을걸?
화려하게.
도망쳐보렴.
어? 나 죽네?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가보자고.
꽃잎처럼 흩날려라.
어이, 죽을 뻔했네.
뭉개지겠어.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자,
느려.
아니. 아이고.
좋아. 놓치지 않는다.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가보자고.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놓치지 않는다.
집중하는 게 좋을걸?
여기
어? 죽을 뻔.
승리할 때까지 계속 싸우겠어.
자, 널 위한 재물이 되는 거야.
가볼까? 연속 공격.
더 뜨겁게 즐기자고.
나타 약합니다. 왜 그러시죠?
도망쳐보렴.
나타 약한 거 봐요. 약한 거 봐. 어?
도망칠 곳은 없어.
빈틈은 없어.
어이?
꽃잎처럼 흩날려라.
이렇게 겹쳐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너흰 이제 내 거야.
연속 공격. 모조리 벤다.
나타 넘나 약합니다. 나타 상향 좀 해주세요. 나디가 이게 캐릭이냐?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너 바보.
비명을 지르라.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어?
전방위 충격.
어? 오, 위험했다.
비명을 지르라.
좀 더 아파해!
오잉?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자, 밤이 깊어졌어.
어? 아닙니다. 약한 겁니다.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못 살아나시나요? 못 살아나면 춤이나 춰야지 그냥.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집중하는 게 좋을걸?
응급처치 고마워요.
누가 육억이나 떴죠 지금?
비명을 지르라.
연속 공격!
울부짖으렴.
원망해도 좋아.
저는 일단 육억이 아닙니다.
분신! 전방위 충격!
너흰 이제 내 거야.
피니시!
저는 일단 육억이 아니기 때문에.
나나, 네가 뭘 생각해?
연속 공격! 마무리! 어? 도와주세요. 아!
좀 더 아파해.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
아하, 춤이나 춰야 돼요 그냥. 못 깹니다. 아 잠깐만. 그래도 못 깰 것 같은데. 그냥 춤이나 추겠습니다. 너무 지약해서 춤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삼켜주겠어. 너희 이제 내 거야.
세린도 얼마나 우스우면은 따, 춤도 따라서 안 춰. 원래 따라 춰야 되는데 나타 같은 약한 주인이 추는 춤은, 춤은 따라 출 수 없다는 세린이의 반항.
집중하는 게 좋을걸?
거기 있었군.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도망쳐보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동료를 너무 믿지 마. 놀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울부짖으렴.
승리할 때까지 계속 일어나겠어. 힘을!
네가 참 귀엽군.
다음에 또 즐기자.
봐봐요, 나타 얼마나 약해. 응?
끝까지 가보자고.
봐봐요, 나타 엄청 약해. 응? 넘나 약한 것. 응? 나타 상향 좀. 나타가 얼마나 약하면은 지금 이럽니까?
아, 로딩이 왜 이렇게 느린 거죠 도대체? 그냥 보라 암광 안 내주는 이유는 암광이 단종됐기 때문 아닌가요? 어차피 암광 단종돼서 얻지도 못하는 캐릭인데 내줘봐야 뭔 의미죠?
내 악몽의 환영해. 좀 더 아파해.
강화. 비켜. 분쇄. 분쇄 결전에 쏜다.
좋아.
자, 각오해.
고통을 즐겨봐.
크래쉬.
집중하는 게 좋을걸?
어? 뭐지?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아,
도망쳐보렴. 밟아주겠어.
도와주세요. 빈틈은 없어. 좀 더 파워. 강타. 연속 공격. 빈틈은 없어. 연속 공격.
어? 뭐지?
연속 공격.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어디?
집중하는 게 좋을걸?
빈틈은 없어.
아이고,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뭐지?
뜨겁게 즐기자고.
얼마나 맞아야지.
울부짖으렴.
분노리. 자, 각오해.
밟아주겠어.
분쇄.
생각보다 따분하네.
마무리.
너흰 이제 내 거야.
뭉개주겠어. 빈틈은 없어.
네, 그 펫 자동 스킬 쓰는 것도 살이 없으면 안 써요.
자, 되는 거야.
펫 액티브 스킬일 뿐만 아니라.
계속 일어나겠어. 파워. 분쇄.
자, 밤이 깊어졌어.
방금 지금 치명타가 안 뜬 건가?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끝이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연속 공격.
응?
네 영혼을 제물로 나를 부활하리라.
나의 패배야!
집중하는 게 좋을걸?
승리를 위해! 멈추지 않아.
울부짖으렴.
연속 공격! 마무리!
네 영혼을 제물로 부활하리라.
춤추세요, 춤. 어차피 못 깨요. 그, 그런 건 당연히 있는 겁니다. 너무 늦으셨어요. 근데 이미 다 있다고요? 지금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볼프강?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삼켜주겠어.
뭉개주겠어! 차! 헛! 헛! 마무리!
올 힘이 나봐.
집중하는 게 좋을걸?
힘을! 승리를 위해! 각오해. 너의 패배야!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아! 일격으로!
도망쳐보렴. 동료를 너무 믿지 마.
빈틈은 없어.
외톨이는 내가 데려가겠어. 놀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안 뭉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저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다음엔 더 기분 좋게 해줄게.
응급처치 고마워요, 하이드.
나의 승리다. 고깃덩이가 되라. 이가 텅 비었군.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이상이다. 통신 종료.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두 판 남았네요.
안전을 기해라.
가겠습니다. 그런 건 너무나 사기이기 때문에 안 돼요. 여기도 무적행 돌면서 춤추시네. <laughs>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어서 오렴, 나의 제물들아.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야, 지옥이다.
분신!
난
힘을 일격에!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비명을 지르라.
뭉개주겠어!
고통을 즐겨봐. 집중하는 게 좋을걸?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승리를 위해! 꽃잎처럼 흩날려라.
울부짖으렴.
뭉개주겠어!
아프지?
어, 피봐.
도망쳐보렴.
뭉개주겠어! 연속 공격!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 아!
아가씨를 위해.
분신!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비명을 지르라.
밟아주겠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울부짖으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날 때까지 계속 일어나겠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가볼까? 뭉개주겠어. 힘을 일격에!
잿더미가 되어라.
아, 참 안 죽네요.
분세 즐기자고.
역시 나타 넘나 약한 것.
너흰 이제 내 거야.
내 검 울부짖는다. 연속 공격!
여기가 지옥이다.
울부짖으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도망쳐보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도망칠 곳은 없어.
놓치지 않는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비명을 지르라.
집중하는 게 좋을걸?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이고,
울부짖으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응급처치 고마워요, 하이드.
너무 약해양.
힘을!
밤이 깊어졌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넘나 약한 나타를 살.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가보자고! 같은 귀엽군.
너흰 이제 내 거야.
어?
졸으셨나? 왜 죽으셨지?
끝까지 가보자고! 지옥을 맛보라고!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어?
고깃덩이가 되라! 뒤가 텅 비었군!
안 돼! 어, 죽을 뻔했다. 으아, 죽을 뻔했다, 진짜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응급처치 고마워요, 하이드.
비명을 지르라. 화려하게.
집중하는 게 좋을걸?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강화. 힘을 일격에! 꽃잎처럼 흩날려라.
울부짖으렴.
아이고, 나 죽어요.
너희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한 번의 실수로 그냥 피가 쫙 날아가 버렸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 보라 춤이 왜 이렇게 얌전한 거죠? 원래 저 춤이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삼켜주겠어.
나넘강이 아니라 염넘강임, 염넘강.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연마가 너무 세요.
지옥을 맛보라고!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끝이다. 연속 공격! 전방위 충격파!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도망쳐보렴.
난 지지 않아. 모조리 분쇄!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어? 연속 공격!
비명을 지르라.
종료를 넘으면
꽃잎처럼 흩날려라.
아니?
놀라지는 건 이제 끝이야.
어, 됐네요.
고깃덩이가 되라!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어, 나 죽어요!
아!
아,
너 바보구나.
세상에.
울부짖으렴.
지옥이다!
어? 강화.
거지 같은 것들!
다음엔 더 기분 좋게 해줄게.
으아,
응급처치 고마워요, 하이드.
겨우 이 정도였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이제 막판이군요. 원래 하이드 나와서 같이 춤추지 않나요? 보라 춤 원래 그랬던 걸로 아는데. 갑자기 채팅이 넘나 조, 조용해진 것. 나미카님 대체 어디 가신 거죠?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어서 오렴. 나의 제물들아.
그럼 춤 이가 아니 원래 춤 이는 다 똑같은 거 아니었나요? 캐릭마다? 근데 왜 나는 저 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
울부짖으렴.
다른 캐릭터한테서?
올 테니 봐봐.
네. 님 어디 가셨나요?
잘 봐주겠어.
아야.
고통을 즐겨봐.
난 왜 저 춤을 한 번도
집중하는 게 좋을걸?
꽃잎처럼 흩날려.
다른 캐릭, 캐릭한테서 본 적이 없을까요?
너의
울부짖으렴.
어우 씨, 죽겠네 죽겠어.
도망쳐보렴.
힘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오잉?
잘도 그랬겠다.
아니 나디가 이게 게임이냐?
지옥을 맛보라고!
으악!
잘도 그랬겠다.
무리수 던져서 죄송합니다.
여기가
막판에
견뎌봐.
무슨,
울부짖으렴.
화려하게.
좀 더
아 진짜 얘 너무 짜증나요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더 뜨겁게 즐기자고. 너흰 이제 내 거야.
어? 아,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승리할 때까지 계속 일어나겠어. 볼까? 힘을.
집중하는 게 좋을걸?
망했어요.
꽃잎처럼 흩날려라.
울부짖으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일격으로 분쇄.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비명을 지르라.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
거기 있었군. 아프지?
너흰 이제 내 거야.
아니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자, 밤이 깊어졌어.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어? 아, 진짜 왜 이럴까?
잘도 그랬겠다.
울부짖으렴.
지옥을 맛보라고!
집중하는 게 좋을걸?
끝까지 가보자고! 놓치지 않는다!
승리할 때까지 계속 일어나겠어.
같은 것들! 이 같은 가볍군!
파워, 강타, 연속 공격, 노블레스!
고깃덩이가 되라!
너흰 이제 내 거야.
연속 공격! 아! 비켜! 올 테면 와봐.
고깃덩이가 되라!
일격으로 뭉개주겠어.
도망쳐보렴. 누군가 네 영혼을 제물로 나는 부활하리라.
어, 뭔가 이상하네요, 지금. 지금이 아니라 지금, 아, 요 며칠 계속 이러네. 허니. 개판이네, 그냥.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시시한 세계를 집중하는 게 좋을걸? 울부짖으렴.
자, 각오해. 너의 힘을!
불꽃놀이의 시작이야.
화려하게.
연속 공격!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잘도 그랬겠다.
도망쳐보렴.
할 말이 없네요, 이거.
끝이다. 뭉개주겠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동료를 너무 믿지 마.
연속 공격! 빈틈은 없어.
외톨이는 내가 데려가겠어.
제 차례군요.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고통을 즐겨봐.
화려하게.
놀아주는 건 이제 끝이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프지?
얼마요? 글쎄요.
울부짖으렴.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얼마 개도가 몇 퍼지?
악몽은 결코 끝나지 않아.
위상력 발-, 방출이 칠천육백팔십일이네요.
승리할 때까지 계속 일어나겠어.
팔천이 안 넘어요. 아, 그나저나 이번 판 완전 개막장이었네요, 진짜. 왜 이러지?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 이상이다. 통신 종료.
네, 수고하셨습니다.